안녕하세요. 북우사 사자입니다. 이번에 목요일날 업데이트 한다고 하네요. 마구마구 2021년 타이틀 홀더 선수 카드 2001년부터 2010년도에 타이틀 홀더 카드가 업데이트 합니다. 자, 한번 저 나름대로 한번 예상을 해봤습니다. 예, 전에 또 제가 예상했지만 뭐 기대한 것만큼 나온 카드도 있고 또 실망한 카드도 있습니다. 자, 2001년도에서 2010년도 타이틀 홀더 선수 삼성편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 한번 보십시다. 자, 타자편은 07 심정수가 이때 홈런왕 타했고 타점왕이고 이가왕 차지했습니다. 좌익수가 이게 주수가 120이 되는지 이게 관건인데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주수 120 나오면 더 좋고 수수가 좀 이게 120 나오는지 궁금하네요. 그 다음에 06 양준혁인데 출루왕 1위였고 우익수인데 우익수는 뭐 굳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우익수는 좋은 카드가 많기 때문에. 근데 만약 수수가 120이 나온다면 좋겠네요. 뭐 그 다음에 박한이 중교수인데 이미 뭐 박현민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승엽 이루수 아마도 그 무소송은 나올 것 같아요. 그때 동영상으로 그때 홀더 카드 했때 그때 카드가 잠깐 나왔습니다. 그 무소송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홈런왕, 타점왕, 득점왕 3년 연속 차지했기 때문에 연도는 뭐 안 봐주시고 그냥 이게 무소송 나오는데 능력치 궁금합니다. 주수가 120이 되는지 이게 관건인데 파워는 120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주수인데 주수가 110이면 언제 사기 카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제가 타자편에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카드가 이승엽입니다. 이승엽 카드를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혹시 주수 120 주는지 궁금해가요.
그 다음에 마해영은 지병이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좋게 나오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투수편을 자, 제가 지금 제일 기대가 되는 선수가 10 차운찬, 이게 승리왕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엘리트 10 차운찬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만약에 이 홀더 카드가 나온다면 저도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한 홀더 카드 한 6강, 7강 정도는 저도 사용해야 할 것 같은 느낌. 일단은 좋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06에서 08 오승환이 세이브왕이기 때문에 문제는 날씨가 능력치입니다. 어차피 오승환은 능력치 좋게 나올 것 같고 날씨가 어떤 게 나오냐가 그렇게 궁금합니다. 그 다음에 09 권혁, 이게 홀드왕이기 때문에 09도 능력치 궁금하고요. 06 권호중 홀드왕 차지했습니다. 요것도 능력치가 기대되네요. 그 다음에 배영수가 04년도에 다승왕 했고 승리왕 했습니다. 그 다음에 05 탈삼진왕을 사용했습니다. 저는 배영수를 사용 안 하는데 예전에 회사자가 배영수를 많이 사용하셨습니다. 아마도 배영수가 능력치 좋게 나오면 회사자가 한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냥 예상입니다. 그 다음에 04 임창용, 그 세이브왕을 차지했습니다. 그 능력치가 한 날씨하고 이게 관건인데, 그 다음에 02 김현우, 와, 그 승리왕을 차지했습니다. 이거 능력치가 사기입니다. 스크루볼 제가 애용하는데, 제가 지금 제일 기대가 되는 이 투수편 중에 10 차운찬하고 02 김현우의 기대가 됩니다. 이 능력치. 그 다음에 01 박선진 평균 자책점 1입니다. 박선진 또 구질이 좋아요. 요것도 기대가 됩니다. 그 다음에 01 뭐 갈베스 승리왕 했고요. 02 엘비라 평균 자책점 1입니다. 뭐 갈베스는 엘비라는 저는 관심 없고, 지금 현재 관심 있는 투수들은 뭐 차운찬, 오승환, 권혁, 권호준, 그 다음에 임창용, 김현우, 박선진, 네, 다 6, 7명 있네요. 와, 계투준이 빵빵하겠네요. 예. 자, 마지막으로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구독 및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